권혁성 원장의 한방톡.
한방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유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황장애입니다. 이거는 이제 왜 발생하는 걸까요? 스트레스가 가장 또 큰 주범일까요, 선생님?
예, 공황장애에 대한 정확한 기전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정신적 질환이잖아요. 그죠? 불안해하고 그런 가족력이 있냐고 봤을 때는 가족력이 있어요. 뭐 가족들 중에 네, 가족적인 영향들이 있고요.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공황장애가 최근 들어서 연구로서는 뇌 구조적인 문제도 설명을 하고요. 뇌 자체에 문제가 있고요.
날 때부터요?
아니요. 뇌 질환으로 생기는 거죠. 뇌 질환으로 오는 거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뇌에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과 그다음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가바라는 호르몬, 이런 호르몬들이 신경전달 물질의 시스템에 이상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안정시키지 못하죠. 우리 몸을. 가바도 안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런 호르몬 분비가 안 되면 불안함 그리고 불행함 이런 것들이 증폭이 되면서 발생을 한다.
음, 음.
이렇게 의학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아까 공황 발작이 대표적인 이제 공황장애 증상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공황장애 겪는 사람들은 다들 발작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공황, 발작해서 완전히 쓰러지는 뭐 이런 경험들을 공황장애 환자들은 대부분 경험하죠.
음,
그게 이제 크게 오느냐 적게 오느냐의 차이고요.
음,
그런 증상들로 인해서 불안해지고 증상들이 생깁니다. 사실은 공황장애 환자들이 올 때 진행되는 단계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환자들이 가장 고통받을 때가 우리가 급성기 발작기 때 제일 고통을 받습니다.
음,
왜냐하면 처음에 공황 발작이 시작이 됐을 때는 환자들이 조금 이게 내가 공황장애인가, 의사들도 환자가 이제 심장이 빨리 뛰었다라고 또는 뭐 이런 환자들이 있어요. 내가 뭐가 자꾸 이물감, 목에 뭔가 걸려있는 느낌이 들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역류성 식도염에도 목에 걸리는 게 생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 환자가 역류성 식도염 질환 때문에 그런 건지 또는 심장 질환 때문에 심장이 빨리 뛰고 불안해하는 건지를 감별해야 되잖아요.
네.
그거 감별할 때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뭐 수개월이 걸리기도 하고요.
음, 그쵸.
예, 1년이 걸리기도 하고요.
음,
그게 아니라는 진단이 돼야 그 다음 단계로 공황장애라는 진단을 하니까 그 단계까지 환자는 어떤 치료에도 잘 듣지 않고 하니까 굉장히 고통스럽게 불안해하면서 지내게 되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진단이라는 거는 그만큼 생각보다 내리기가 쉽지가 않고요.
네네.
그래서 많은 고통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 이제 공황의 진정기가 되면 공황장애라는 진단을 받고 드디어 이제 의학적으로는 정신과에 가서 이제 처방을 받게 되죠.
약을 먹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약을 먹으면서 살짝 진정이 되기 때문에 급격한 발작 같은 증상은 많이 완화가 되죠. 증상이 없어지지 않아도 차라리 그때는 좀 견디기가 편해지고요.
그때 어떤 약을 먹는 거예요, 선생님?
아, 예. 공황장애 환자들은 우울증 약을 복용해요. 그래서 간혹 항우울제를 쓰게 되는데 간혹 환자들이 왜 내가 우울증이 아닌데 왜 항우울제를 써요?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불안증이 심해서 그 다음에 굉장히 불안해하는 경우에 항우울제에다가 안정제까지 같이 쓰죠.
음.
그렇게 해서 보통 얼마 정도 쓰냐면 1년에서 2년 또는 만성 아주 장기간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꼭 평생 먹어야 되는 건 아닌가 봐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의학적으로는 우리 이런 이제 공황장애 정신과 약, 그러니까 이제 항우울제 같은 약을 쓰게 되면 순수한 공황장애일 경우에는 이제 보통 30에서 40% 정도 호전이 되는데 아까 공황장애라고 말씀하셨죠?
네. 음, 네네.
<laughs> 네, 이제 광장공포증이 있는 환자들은 보통 한 훨씬 더 치료율이 좀 낮아지고요.
음,
한 17% 정도 호전이 되고요. 2년 정도가 지나면은 대부분 31%가 호전이 되지만 50%는 가끔 반복적으로 가끔씩 발생하고요. 한 20% 정도는 계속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생각보다 2년이 경과된 뒤에도 한 70% 정도는 완전하게 치료되지 않고 반복적으로 조금씩이라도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을 먹어도, 네.
그래도 낫지 않으면 이제 공황장애가 장기화돼서 공황장애뿐만 아니라 우울증, 뭐 그다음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같은 것들이 짬뽕이 돼서 만성화되는 아주 복잡한 단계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럴 경우에는 치료 방법이, 이건 뭐 수술 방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선생님. 그러니까 평생 그냥 약을 먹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제가 한의사잖아요.
만성으로 할 때. 음,
그죠? 네. 그래서 한방적인 처치 그리고 한방적으로 공황장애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그 어떤 면에서는 또 매니지먼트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굉장히 이펙트 있게 그리고 좋아지기도 하고 증상이 발생하지만 그래도 크게 문제 안 되게 생활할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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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공황장애를 오래 앓고 있는 환자들은 어떻게 치료하는 게 목적이냐면 사회로 돌아가도록 하는 게 목적이 있어요.
음, 음,
주변에 아는 공황장애 환자들 보면 바깥 출입 못하고 사회와 단절이 되잖아요. 그 환자를 얼마나 빨리 사회로 돌아가서 정상적인 생활을 좀 불편하더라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굉장히 중요한 척도거든요.
음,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는 방법들을 또 오늘 다뤄봐야죠.
음. 네네. 선생님이 보실 때 그러면 그 자기가 공황장애라고 고백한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 그리고 되게, 그 사람들은 뭐 막 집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활발하게 지금 사회활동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분들은 그 증상이 어느 정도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약을 먹으면 발작 정도는 억제가 되기 때문에 증상이 있더라도 힘들지만 예, 활동하고 쉬고 활동하고 쉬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네. 뭐 사회생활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제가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오겠죠. 너무 심한 발작이 계속될 때는 밖에 출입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죠.
음,
예, 그래서 대부분 지금 나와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약물을 복용하면서 어느 정도 발작 증상을 억제하는 정도다라고 보면 되고요.
음, 네네. 다스리고, 네.
공황장애 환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는 한 70만 명 정도의 공황장애가 있다라고 보고요. 전 인구의 1.5에서 5%니까 그중에 남자가 여자에 비해서, 여자가 남자에 비해서 훨씬 많아요.
음, 네네.
두세 배.
여자가 많아요?
여자가 더 많습니다.
음,
그리고 20, 30대의 연령층에서 많다라는 게 이제 전 세계 공황장애에 대한 통계인데 우리나라는 조금 특이해요.
음,
작년에 발표된 건강심사평가원의 자료를 보니까 공황장애로 진료받았던 사람이 한 13만 2천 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40대가 제일 많았어요.
음. 가장들 막, 한창 일하는 가장들.
25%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주로 20대보다는 40대의 자녀교육 그리고 일 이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제일 많은 때가 40대다. 그래서 한국이 제일 많지 않았을까, 40대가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불쌍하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옛날 문헌에 선생님, 이제 한의학적인 얘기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공황장애와 비슷한 증상들이 옛날 문헌에 나온 게 있나요, 선생님?
예. 공황장애라는 이야기는 뭐 쓰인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으니까 이런 질환들이 옛날에도 있었겠죠, 그죠?
비슷한 증상들. 음,
네, 이런 환자들은 이제 한의학적으로 보면 한의학에서는 이제 경계, 정충, 뭐 그다음에 심담대동 뭐 이렇게 해서 경계라는 거는 놀랍고 두려우면서 가슴이 빨리 뛴다. 그런 거를 경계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정충이라는 것도 이제 심장이 빨리 뛴다, 두근두근하고 불안하다라는 게 정충이라는 뜻인데, 그런 질환들이 이런 공황장애 환자들에게, 그리고 또는 뭐 과호흡하는 것들, 뭐 그런 것들이 공황장애 환자들이, 우리 과호흡하는 것들이 우리가 상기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음,
그래 이제 기가 위로 허허 그러면서 붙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제 천식도 천식이지만 그런 증상이 공황장애 환자들도 그렇게 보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음. 혹시 그런 자료도 있나요? 어떤 사람들이 이 경계 정충 증상이 많다.
네.
한의학적으로는 그런 증상들이 발생하는 거를 뭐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 딱 요약해서 생각한다면 첫 번째는 간기울체라고 봐요. 이제 조금 어려운 용어죠.
음,
한방에서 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간의 기가 막 울체가 돼요. 울체가 되는 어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간기가 울체되면 여성들은 생리불순이 막 오기 시작해요.
음, 네네네.
생리량이 적어지고요. 그다음에 간기울체가 더 심하게 되면 혈압도 오르고요. 두통도 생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간의 기가 울체가 된다. 그게 이제 이런 정충 경계의 큰 원인 중에 하나.
네.
그건 이제 정신적인 거죠. 두 번째는 심혈허라고 그래서 심장에 혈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음, 음,
이제 마치 어항에 물이 마르면 물고기가 파닥파닥 파닥거리듯이 심장에 혈이 부족하면 내가 스트레스 받는 것도 없고 압박받는 것도 없는데 괜히 가만히 있는데 심장이 막 빨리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걸 심혈허라고 봐요.
음. 심혈허.
예, 심장에 피가 부족하다.
네네. 음,
그래서 이런 환자들은 심장에 이제 피를 보충하는 천황보심단 뭐 이런 약이 있어요.
음,
맥문동, 뭐 생지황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약재들을 쓰면 굉장히 안정이 되거든요. 그렇게 치료했고요.
네.
세 번째는 공황장애 환자는 제가 치료할 때는 많은 환자들이 대기하암증이라 그래서 기가 탈진하는 걸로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대기하암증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이제 기가 탈진이 되면 뇌에 우리 진액, 그러니까 기들이 탈진이 되기 때문에 뇌가 끊임없이 각성을 시킵니다.
네. 음, 음,
내 기가 탈진이 됐어 라고 해서 내 각성을 시키기 때문에 과호흡과 심장이 빨리 뛰는 증상들이 온다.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군요.
네. 그런 크게 이 세 가지로 이제 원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영화 그 사도세자 보셨어요?
네.
유아인이 연기한 거기서 이제 그 아버지 앞에 가가지고 너 왜 이렇게 망나니 같이 사냐 이럴 때 사도세자가 막 가슴을 치면서 제가 화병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나?
네네네네. 네네.
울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막 이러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약간 이런 증상들인가 봐요.
그럼요. 예, 예. 그런 것들의 원인이 돼서 그게 이제 뭐 우울증으로 뭐 우울해지는 걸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이런 발작적인 심장이 빨리 뛰는 과호흡 이런 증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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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이 한의원을 찾아가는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어때요, 선생님?
그럴 것 같죠.
그러니까 정신과를 가거나 왠지 뭐 이제 뭐 심장 이런 데를 갈 것 같은데
네네. 그럴 것 같죠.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삥 돌아서 한의원을 가나요?
찾아올 때는 네, 그렇기도 하고요.
처음부터?
진단을 받고 오기도 하지만 진단을 안 받고 오죠.
음.
모르고 와요. 내가 공황장애인지 모르고 와요.
아, 그럼 요런 증상들이 있는데,
네. 가장 많은 환자들이 병원에서 심장내과, 그다음에 호흡기내과, 이제 과호흡이 있는 경우, 그다음에 이제 막 어지럽고 쓰러지고 이러는 사람들은 내과나 신경과 들러서 MRI까지 검사 다 하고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런데 반복적으로 발생하니까 답답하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급성기에는 진단이 안 내려지니까 환자가 굉장히 불안하고 힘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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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혹시 한의원에라도 이렇게 찾아오죠.
맥을 한번 이렇게 잡아봐 달라고.
네, 그렇게 한방적으로 치료를 해보자고.
음,
그렇게 오는 분들이 제가 이제 진단을 공황장애로 진단을 하고요.
음,
치료를 해서 그게 공황장애로 진단이 되든 안 되든 환자한테 한의학적 원리를 설명하죠. 앞서 설명드렸던 그런 방법으로 치료를 하자라고 했을 때 환자들이 증상들이 좋아지면 신뢰하고 계속 치료하죠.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빨리 호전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공황장애 증상 있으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선생님?
아, 네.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성, 제작의 김미옥,
서유경, 박송이었습니다.